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지금 XRP가 4,057원, 전일 대비 5.16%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좀 전까지만 해도 한 7에서 한 8% 정도 상승을 했었죠. 좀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지만 중요한 건 10달러를 넘어갈 수 있을까가 아니라 이게 진짜 상승의 시작점인가 입니다. 지금 XRP 시장이 단순한 반등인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진입하는 신호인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 기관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을까? 그리고 이 상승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분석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링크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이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셔야 돼요. 클릭하시면 전화번호랑 관심 있는 코인을 적으신 다음에 클릭 버튼까지 누르셔야 돼요. 근데 전화번호를 누르지 않으시거나 클릭 버튼을 누르지 않으셔도 저희가 따로 링크를 보내드리지 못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100% 무료인데 사칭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100% 무료라는 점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 정보를 제공하고 매수 매도 타이밍, 초보자도 쉽게 따라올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분석부터 트렌드 예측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공유방에 저장해 놨으니까요. 바로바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있죠. 무료 전자책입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를 보시면 기본편, 보조지표편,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가 있습니다. 자, 이동평균선이나 거래량 패턴 분석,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 이론 같은 또 피보나치 되돌림도 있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차트 보시는 걸 좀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차트에 대해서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자, 이거를 보시면서 한 10분 정도에서 하루에 15분 정도만 공부를 하시면은 어느 순간부터 그 용어라든지 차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귀에 쏙쏙 들어오실 거예요. 여기가 좋은 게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이런 차트 분석도 좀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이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시면은 너무나 쉽게 이해가 되시고, 또 모르시는 거 바로바로 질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제 무료 전자책은 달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바로바로 드리니까요. 이 링크 클릭하실 때는 꼭 전화번호랑 관심 있는 코인 꼭 적으셔서 전송 꼭 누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희가 링크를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거는 사실 단순한 반등이 아니에요. 최근 비트코인의 상승과 맞물려서 XRP도 강한 반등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기관 투자자들의 매집이 포착이 되고 있고 대형 지갑들도 XRP를 꾸준히 축적 중입니다. 자, 그리고 4,000원을 돌파한 후에는 4,500원에서 5,000원까지 추가 상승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SEC가 그레이스케일의 XRP 신탁을 승인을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XRP ETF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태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기관 투자자들이 XRP를 보유하는 환경이 점점 조성되고 있고요.
글로벌 은행과 기업들이 XRP를 활용할 준비를 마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4,000원을 돌파하면 다음 저항 구간인 4,500원에서 5,000원을 바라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만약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은 7,000원에서 10,000원까지의 흐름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XRP의 변동성이 높아지는 구간에서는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관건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즉 지금 상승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한 신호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10달러를 넘어서면은 진짜 목표는 어딜까요? 이 10달러를 돌파를 하게 되면은 시장 구조가 완전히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XRP ETF 승인 가능성이 일단 있죠. 그 다음에 기관들의 본격적인 매수가 시작이 됩니다. 이후에 유통 가능한 XRP 물량이 급감하면서 공급 부족 현상이 올 수도 있어요. 과거 비트코인이 1000달러 돌파할 때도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멈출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후 시장 구조가 변하면서 10,000달러에서 6만 달러까지 상승을 한 겁니다. XRP도 10달러 돌파 후에 시장 흐름이 완전히 바뀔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금융권과 글로벌 기업들이 XRP를 실제로 활용하게 된다면 XRP를 직접 보유해야 하는 구조로 변화가 돼요. XRP의 공급이 점점 줄어들면서 가격이 급격히 상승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인데 결국 XRP의 10달러 돌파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자, 지금 XRP 시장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인지 아니면 근본적인 패러다임의 변화인지 확인해야 될 그 순간입니다. 저희 공유방에서는 현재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 흐름과 이런 글로벌 금융권에서 XRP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실시간 데이터를 분석 중이니까 정확한 흐름을 놓치지 않으려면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XRP 시대가 될까요? 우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다만 얼마나 빠르게 캐치하느냐가 차이를 만들 뿐입니다. 자, 조금 전까지는 우리가 이 XRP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정부 차원에서도 XRP를 공식적으로 보유할 가능성이 논의되고 있죠. 자, 미국 유타주에서 암호화폐를 공식적인 전략적 준비금으로 인정하는 법안이 추진되고 있는데, 자, 이 기준을 충족하려면 XRP 시가총액이 일정 수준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XRP가 이 기준을 만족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좀 현실적인 가능성과 앞으로의 시나리오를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유타주 이 하원이 HB230 이 법안을 통과시키면서 정부가 공금 자금의 최대 5%까지 암호화폐에 투자할 수 있도록 허용을 했습니다. 현재는 하원을 통과하는 상태인데 상원 심사를 거친 후에 주지사의 서명을 받으면 공식적으로 법이 시행이 돼요. 이 법안이 확정되면 미국 내 다른 주에서도 암호화폐를 공식 투자 자산으로 채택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법안에 따르면 정부의 전략적 준비금으로 포함되려면 해당 암호화폐의 12개 월 평균 시가총액이 5천억 달러 이상이어야 하는데 현재 이 기준을 충족하는 자산은 비트코인 1조 1,500억 달러죠. 비트코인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더리움은 3,170억 달러고 XRP가 1,400억 달러니까 아직 기준에 미치지 못했죠. XRP의 시가총액이 5천억 달러 이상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는 가격이 현재 수준 2.58달러에서 최소 9.29달러까지 상승을 해야 합니다. 즉 XRP가 10달러를 돌파하면 유타주뿐만이 아니라 다른 정부 기관에서도 공식적인 투자 자산으로 고려할 가능성이 커진다는 거죠. 자, 이 흐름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현실적인 이 시나리오로 진행되고 있는 만큼 좀 앞으로 XRP 글로벌 입지가 어떻게 변하는지 실시간으로 체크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정부가 이 직접 암호화폐를 보유하기 시작하면 기관 투자자들의 신뢰도가 올라가면서 본격적인 매입 움직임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까지 XRP는 개인 투자자 중심이었지만 정부기관과 이 금융기관이 직접 보유하는 순간 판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겠죠. 이렇게 XRP가 그동안 규제 문제로 인해서 좀 변동성이 컸지만 미국 정부나 각국 정부기관이 공식적으로 투자하기 시작하면은 사실 뭐 규제 리스크가 오히려 감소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결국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제도권으로 들어오는 전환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XRP 현재 시가총액은 1,400달러 수준이지만 유타주의 기준을 충족하려면 3.6배 증가한 5천억 달러 수준이 되어야 합니다. 자, 이 경우 가격은 9.29달러 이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10달러 돌파가 현실적인 목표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언제쯤 가능해질까요? ETF가 승인된 다음부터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절대 가시면 안 돼요. XRP는 무조건 장기적으로 보셔야 된다. 자, 이런 흐름이 실시간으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정부기관의 움직임을 놓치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XRP가 제도권 시장에서 어떤 입지를 다질 것인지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더 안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링크를 통해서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투자에 필요한 정보 너무 많고 복잡하죠. 시간 낭비는 이제 그만하세요. 해외 뉴스 차트 분석 혼자 하느라 힘드시죠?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때입니다. 수많은 정보 속에서 진짜를 가려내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저희 공유방은 해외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그리고 핵심만 요약해서 제공합니다. 전문 트레이더의 실시간 차트 분석 그리고 명확한 투자 전략을 한 곳에서 받아보세요.
무료 전자책으로 투자 기초부터 실전까지, 중급 이상까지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라는 주제로 무료 전자책에서 많은 정보를 담고 있으니까요. 공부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특히 차트 분석이 굉장히 잘 되어 있으니까요. 이 부분만 보시더라도 뭐가 중요한지 뭐가 불필요한지 정확하게 아실 거예요. 그리고 실시간 피드백으로 시장 변동에 좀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100% 무료입니다. 금전을 요구한다면 그건 사칭일 수도 있으니 주의해 주시고요. 더 이상 정보 때문에 헤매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저희와 함께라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고 성공적인 투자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정보는 제거하고 가장 중요한 핵심 정보만 제공해서 투자 성공률을 좀 높입니다. 그리고 개인의 투자 수준에 맞춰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기 때문에 투자 실력 향상을 돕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시고 투자 효과를 기대해보세요. 그리고 지금이 바로 투자 기회를 잡을 때입니다. 저희 공유방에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더 효율적인 투자를 시작하셨으면 합니다.